부안 서림신문의 CBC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립니다. 우리 고장 부안의 내소사 동종이 지난해 12월 26일 문화재청 고시제 2023-168호로 최종 승격 국보로 지정되어 지난 9일 대한불교조계종 제24교구 내소사에서 국보 지정식을 가졌습니다. 문화재청은 부안 내소사 동종은 고려 후기 동종 가운데 가장 큰 대형종으로 통일신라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고려의 즉징이 잘 드러내는 대표작이자 기준작이라 했습니다. 동종의 제작 시기와 제작자, 그리고 봉안처 등 종에 대한 내력이 기록된 주종기와 이양기가 종의 표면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주종기를 통해 도인 허백과 종익의 주관 아래 장인 한중서가 700근의 무게로 1222년 제작한 사실을 알 수 있고, 본래 청림사에 봉안되었다가 1850년 인철종 1년에 내소사로 옮겨진 사실이 이양기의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권익현 부안군수는 이번 내소사 동종의 국보 지정을 계기로 앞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우수한 문화유산이 부안에서 꾸준히 발굴될 수 있도록 문화유산 발굴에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내소사 보종각에 걸려있는 이 동종은 고려 후기 동종 가운데 크기가 가장 큽니다. 통일신라 시대 동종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고려시대 동종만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장식 요소가 나타나고 있는데, 종의 어깨 부분을 장식하는 입상형 판문대가 표현된 점, 그리고 몸체의 부조상으로 천인상 대신 흩날리는 천개 아래로 삼존상을 배치한 점, 또 당좌가 4개로 늘어난 점 등입니다. 이러한 장식성과 조형성은 이후 고려 후기 동종의 모본이 되었는데, 이를 통해 장인 한중서의 숙련된 기술력과 예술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동종을 제작한 한중서는 13세기 전반부터 중엽까지 활동한 장인으로 민간 기술자인 사장에서 시작해 대외적으로 실력을 인정받아 관청 소속의 관장이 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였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는 38년간 고령사 청동북, 복천사 청동북, 신룡사명소종, 옥천사 청동북 등 여러 작품을 남긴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려시대 이전 동일 작가가 여러 점의 다양한 작품을 남기고 있는 사례로도 특별한 의미가 있고, 그중 내소사 동종이 그의 대표 작품입니다. 이 동종은 양식, 위장, 주조 등에서 한국 범종사와 제작, 기술과 기법을 연구하는데 매우 중요한 자료일 뿐 아니라 주종기와 이양기 등을 통해 봉안처, 발원자, 제작장인 등 모든 내력을 정확히 알 수 있다는 점에서 가치를 인정받아 국보로 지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CBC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